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현상수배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지금 현상수배 뭐 D, C, B 점점 어려운 난이도를 도전하실 텐데 언제까지 버스만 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1인분, 최소한 1인분이라도 하려면 어떻게 하면은 좀 버틸 수 있을지에 대한 세팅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대 구성인데요. 소대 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캐릭을 릴레이 닌자로 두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작전 닌자, 쿠로랑 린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쿠로가 메인이라고 하면은 쿠로가 맨 처음이 아닌 다음 친구인 얘를 먼저 출전으로 설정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구성을 하셔서 내 메인이 나올 때까지 최대한 인술 게이지를 버는 시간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뭐 운이 좋아서 첫 번째 닌자가 인술을 쓰면 참 좋겠지만 이게 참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내 메인 닌자가 인술을 쓸 시간을 벌어준다. 첫 번째 닌자로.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는 인술을 한 번이라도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인술 쓰고 안 쓰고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닌자 소대 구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전 닌자 릴레이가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작전 닌자 2명에 지원 닌자 2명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닌자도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자기가 도전하는 보스에 맞춰서 지원 닌자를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인간 보스, 뭐 치카게나 이런 보스를 잡을 때는 인간에 대한 공격력 증가, 이런 지원 닌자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보물 구성인데, 아까 말했듯이 인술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주는 게 좋다고 판단해서 생명력 관련해서 최대한 아이템을 둘둘 해주시고 방어 관련해서 둘둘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내가 이 좀 상위 보스를 잡을 어느 정도 맞는 걸 감수하고서라도 인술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메인 닌자에게 체력 아이템, 뭐 여유가 된다면 두 번째 닌자에게도 체력 아이템 최대한 몸빵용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설명을 드릴 텐데, 아이템 중에 보통 지금 많이 갖고 계신 아이템 중에 B급의 인술 커닝 페이퍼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등장 인술 에너지가 23%라고 써있는 아이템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인술을 좀 더 빨리 쓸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릴레이 닌자랑 출전 닌자 둘 다 하나씩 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착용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첫 번째 출전하는 친구에게도 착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닌자도 인술을 빠르게 쓸 수 있고 두 번째 출전한 닌자도 빠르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설정해 보시면 나중에 메인 닌자가 부활을 했을 때 뭐 스킬도 초기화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되게 좋을 거예요. 쉴드도 갖고 태어나서. 이렇게 닌자 소대 보물 구성까지 끝마쳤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보시고 한번 A등급, A 플러스 등급, S등급 도전해보시면 최소한 1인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방금 말씀드린 설명대로 세팅을 해놓고 클리어한 영상이니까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뒤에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 간지 인정. 창아 간지 인정. 창아가 쿠나이 들고 있잖아요. 그게 또 그렇게 멋있다.
어? 차 쿠나이 들고 있으면은 간지사. 오오오오. 야야, 피 왜 이래? 아까 잘했잖아 너. 괜찮아. 호로로 각성하면 돼. 인술 차라리 빨리 쓰고 한 번 더 쓰면 돼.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이씨, 이걸 맞아. 아, 조졌는데 살짝 느낌이 쎄하다. 아, 렉 불편하네. 렉 너무 불편하네. 난 뭔 패턴이야? 바로 번개? 오, 이번에 피 많이 뺐다. 오케이, 패턴 좋고 번개 패턴 좋고 느낌 왔다. 깼다. 야야, 발에 걸리고 있냐? 발에 걸리기? 아, 발에 또 걸렸어. 씨, 제발. 꼬치 꼬치 제발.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턴일 것 같은데. 오, 야, 꼬치로 개같이 부활. 알았다. 2단 점프하고 아래, 2단 점프하고 아래 이거였네, 이 패턴. 오, 깼다! 나이스! 아, 창백의 기억도면. 아.